자, <clears throat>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건님이 현재 지금 이제 <clears throat> 도건님이고요. 수혈은 도건님, 이제 정엘 조셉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처음 딱 시작을 진행하면 이제 사운드가 안 들리는 점 어쩔 수 없고요. 정엘전 붙었습니다. 자, 상대 정엘 격파. 자, 상대 정엘 격파했고요. 이제 보병 정리 들어간 조셉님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벌써부터 에임이 저렇게 장난이 아닌데. 자, 상대 라브 견제해주고요. 자, 견제해주고. 자, 상대 요 옥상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옥상 정리해주고 저희 수혈 도겸님이 이제 도착을 하셨네요. 자, 도건님 시점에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아기님, 이제 저희 나라 대표소대 아기님. 자, 착륙을 했고요. 자, 상대 타이완 소대를 이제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이제 많은 수헬들이 여기를 정리해주고 있고요. 자, 저희 청해. 자, 수헬 도건님, 자, 건시 플레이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옥상을 지금 수헬이 자꾸 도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 옥상 플레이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TGM, TGM 소대가 가기로 한 델타 소대, 델타, 이제 델타 지역을 먹고 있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델타에서 M트랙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M트랙을 먹고 이제 보병들을 정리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여기를 먹으려고 하고 있는 거고요. 이제 M트랙이 나왔습니다. 자, 로빈훈님, 아까 인터뷰하신 로빈훈님, 자, M트랙을 타지는 않네요. 이제 M트랙을 지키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타이완 팀이 두 개가 여기 쪼고 있는데 저희 아직 저희 한국 선수들이 보지 못한 것 같아요. 예, 한 명 죽었습니다. 자, 알피지 날라오고요. 씨포 터트립니다. 자, 씨포 준비됐고요. 아, 저희 한국 소대 하, 멋집니다. 바로바로 소탕을 해주네요, 타이완 소대를. 이제 저희 마브가 여기서 정말 중요하게 작용하는데 마브가 이제 저 전 지역을 스팟을 해줘요. 아, 요 델타, 델타 지역 지금 이제 티지엠이랑 싸움이 들어갔네요. 자, 다 소탕한 모양이고요. 저기는 타이완 소대 라브, 저희 이제 한국 소대를 쪼고 있습니다. 역시 한국이라 그런지 절대 밀리지가 않아요. 지금 현재 보시면 이제 스코어가 여기 보시면 칠백오십일 대 육백구십칠, 아직 초반이기 때문에 많이 차이가 안 나지만 저희 한국 소대가 네 곳을 먹었어요. 아, 이때 지금 저희 델타 지역 먹히고 있습니다. 자, 지휘관, 지휘관 이제 대규모 격변을 찍어주고요. 자, 저희 한국 소대 혼자서 지금 전전긍긍하고 있습니다. 자, 델타, 이거 델타, 델타를 먹히면 결국 이제 에코가 먹히는 이제 M트랙이 막 뺏기는 거라서 델타를 이제 지금 타이완 소대와 저희 한국 소대가 열심히 막고 있네요. 아, 여기 보시면 네, 타이완 소대 다 죽었고요. 라브, 아, 타이완 소대 라브가 지금 오고 있습니다. 이제 사우르는 부숴주고 있고요. 네, 저희 편 라브도 이제 속속히 이제 지원해주러 오고 있네요. 자, 와, 도움이.
네, 일단 빼군, 빼는군요. 지금 이제 상대 이제 타이완 팀에서 위쪽에서 이제 쪼고 있기 때문에 이제 저희 편이 이제 당장에 네, 들어갈 수가 없는 시점이네요. 이게 모든 장면을 제가 다 캐치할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제 상대 타이완 정찰 헬기, 네, 저희 편 도건님을 이제 격파를 했네요. 아, 저희 찰리도 돌아가고 있고요. 이제 델타, 이제 델타 위주로 보셔야 되는 게 여기서 M트랙이 나오거든요. 야, 여기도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야, 우리 편 조셉님, 조셉님, 아, 아, 이겼어요. 저희 편 조셉님이 이겼습니다. 야, 조셉님 에임이 이게 장난이 아닌 게 방금 상대 타이완 헬기가 위에서 찍어내렸거든요. 헬기를 찍어내렸는데 저희 편 조셉님이 그냥 가볍게 이겼네요. 아래쪽에서. 야, 에임이 언제 봐도 이게 대단한 게. 네, 다른 쪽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거 지금 보시면 상대 타이완 편이 이제 델타를 위주로 M트랙을, M트랙 위주로 지금 플레이하려고 M트랙을 먹은 장면이 보이고요. 어, 저희 편 순항미사일, 순항미사일 날아가고 있어요. 자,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대 지휘관 아무것도 못하고, 아, 두 명, 아, 두 명, 두 명 잡았어요. 아, 야, 그래도 이 순항미사일 하나로 이제 찰리에 이제 남아있는 지상 병력이 다 정리가 됐고요. 네. 야, 순항미사일 진짜 잘 쏘시네요. 자, 찰리에는 이제 상대 타이완 팀이 보이지 않고요. 상대 타이완은 이제 여기 외곽에 한 명, 그다음 저희 편 한 명이 잡으러 갔습니다. 도군님께서 쪼고 있고요. 네, 발견했네요. 자, 야, 뭐 했네요. 이제 지금 보이는 전황은, 아, 저희 편 에코가 지금 먹히고 있고, 야, 저희 편 소대들이 지금 이제 알파를 집중 공략이 나섰어요. 야, 래피드스타님. 자, 개인 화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하고 날라, 야, 일 킬, 아, 이 킬. 여기서 이 킬 건졌고요. 저희 편 남은 인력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시카님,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지금 전투지형 좀 보는 게 나을 것 같네요. 스마우. 여기 이제 아직도 이 층. 야, 아, 못 잡았어요. 아, 너무 아쉽다. 아, 한 명 잡았어요. 잡았네요. 후판정이 들어가서 방금 잡았다 떴네요. 이야. 자, 다른 곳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편 정찰 헬기가 지금 다운이 된 것 같죠? 지금 잠시 저곳을 잡는 동안 정찰 헬기가 다운이 된 것 같습니다. 상대 정찰 헬기가 좋다고 지금 먹고 있고요. 저희 편 에코, 지금 저희 소수 병력들이 이제 먹으러 가고 있네요. <clears throat> 자, 로빈님께서 네, 먹고 있습니다. 자, 지금 델타가 중요한데 지금 델타보다는 이제 알파 쪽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라님 지금 에임이 잡혔고요. 자, 보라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금 와주세요. 아, 좋습니다. 네, 잡아줬고요. 빠르게 잡아줬고요. 야, 자, 두 명. 보라님께서 혼자서 두 명 처치했고요. 자, 옥상으로 올라갑니다. 자, 스마우. 자, 상대 정찰일가 여기 지금 지원이 왔기 때문에 저 보라님께서 잡으려고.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까비. 하, 아쉽군요. 야, 한 명 더 정면에 발견했어요. 가볍게 무시해주고 다시 올라갑니다. 자, 스마우. 아, 아쉬워요. 야, 아, 두 명이서 마무리 짓네요. 자, 엠트랙. 아, 상대 타이완이 엠트랙이 지금 알파에 지원했기 때문에 알파는 지금 가망이 없어 보이고요. 저희 이제 한국팀은 이제 델타를 다시 공략을 해야 될 텐데 어떻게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지금 타이완이, 타이완 혼자서 이제 찰리를 먹으려고 온 게 보이는데, 자, 타이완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무것도 안 잡힐 것 같고요. 자, 저희 편 조셀 조엘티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대 라브들을 견제해주고 있네요. 이 정말 좋은 플레이입니다. 저희 편 라브들이 여기 이제 진영이 지금 굳건하게 돼 있기 때문에 이제 상대 보병들을 정리해주는 모습이 보이고요. 아, 이게 지금 조, 이게 조셉님의 에임을 보셔야 되는 게 에임보다 이제 기동이 보시면 이제 헬기를, 헬기 고개를 들면서 이제 기동하는 게 보여요. 이게 배틀필드 투 기동이거든요. 자, 이걸 보는 장면이 나오네요. 자, 저희 편 조셉님께서 네, 저희 편 진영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편 한 명 지금 가고 있어요. 뱀사님. 아, 못 잡고 죽었습니다. 이게 화면 깨진 문제는 아프리카 이제 서버 문제라서 어쩔 수 없는 점 죄송합니다. 자, 저희 편 조셉티비. 야, 상대 이제 스팅어들이 지금 조셉님만 괴롭히고 있네요. 야, 쌍수리 이거. 아, 터졌어요. 야, 상대 스마우 저 앞에 지금 유유자적 걸어가는 스마우 보이나네. 이제 도건님께서 이제 에코 진영을 지금 가도록 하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서 이제 스팅어로 저편 쪼고 있고요. 지금 못 들어가고 있는 장면이 나오고 있네요. 저희 편 여기 소수 정예 분대들이 네, 벤시카님 알파 들어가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볼게요. 자, 개인 화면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스코어는 삼백칠십팔 대 육백십일로 저희 편 한국이 삼백 티켓 앞서고 있습니다. 여기는 다행히 무난하게 전투 장면이 안 나올 것 같고요. 아, 나왔어요. 아, 죽었어요. 저편 뒤에 따라가는 분들 잡도록 하겠습니다. 컷, 컷. 아, 상대 타연 선수가 저희 편 선수 세 명을 잡았고요. 아, 매우 아쉽습니다. 이걸 살릴 수가 없는 점이 정말 아쉽네요. 야, 아, 저 앞에 마주쳤어요. 지금 장전하고 있고요. 빠른 대응 사격을 위해서 장전을 했고요. 아이고, 수류탄이 떨어졌네요. 자, 다른 곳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찰리 여기 이제 굳건하게 지금 혼자서 막고 계신 슈퍼셀님. 자, 타이안 세 명을 상태로 막고 계십니다.
야, 한 명, 아, 한 명도 못 잡았어요. 아이고, 그 다음에 이제 하이드 조커님. 자, 저희 편 이제 배마사님. 자, 남은 병력 정리하러 갑니다. <clears throat> 한 명 잡고 두 명 잡고 좋습니다. 자, 저희 편 찰리 막았고요. 아, 옆에 옆에 왼쪽에 왼쪽에. 아, 저희 편 못 봐서 이제 확인했어요. 지금 잡으러 갈 것 같네요. 두 명 상대로 지금 고전 중이고요. 배마사님. 자, 자, 한 명 잡았어요. 더 잡았어요. 저 총 세 명. 자, 이분 죽을 때까지 한번 잡아봅시다. 지금 찰리전이 지금 이분 한 분한테 걸려있어요. 지금 이분 한 분이 어떻게 중에 따라서 지금 찰리가 먹히고 말고가 지금 정해져 있거든요. 자, 자유시점을 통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편 진영 한국 진영 두 명 있고요. 타이완 진영 여기 정면에 안 보이는데 좀 확인이 안 되고 있고요. 자, 다른 곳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편 저희 조베스티비. 자, 스팅어에 지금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자, 상대 정예가 지금 에임전 붙었어요. 지금 에임 보셔야 됩니다. 야, 저희 편 스마우가 스라운지 스마운지 아주, 야, 스라우로 지금 상대 지금 타이완 팀 정예를 격파를 했고요. 아, 대공지뢰가 지금 깔려있네요. 지금 조세님이 대공지뢰 지금 겪고 있고, 자, 저희 편 로빈훈님께서 지금 저 이제 공중지뢰를 제거를 하러 가고 있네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이완 팀 하면 정리, 정리하나요? 야, 정리했어요. 자, 공중지뢰를 빨리 제거를 해줘야 될 텐데 지금 어떻게 될지 지금 정말 기대되네요. 아, 야, 자, 가나요? 제블린, 야, 좋습니다. 제블린 쪼아주고 있고요. 자, 다른 화면 잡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편 라블, 야, 라블 가지면 이제 타이완 팀 보병 두 명가 지금 견제 중이고요. 자, 한 명 잡았어요. 한 명 잡았어요. 자, 앞에 한 명 더 있는데 지금 시야에 안 들어오고 있죠, 지금. 네, 정리해주고 있네요. 자, 에코 정리가 됐고요. 이제 브라보에서 지금 싸움이 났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편 여기 이제 라인 구축에 들어갔고요. 라인을 어떻게 구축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한국 대표 아기님 개인 화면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타이완 팀이 얼마 없기 때문에 장면이 왠지 안 나올 것 같고, 여기 한 명에서 지금 두 명과 대치 중인데 옥상이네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보셔야 될 점은 이제 알파, 알파에 지금 소수분들이 지금 먹고 있어요. 아, 죽었어요. 지금 잡자마자 죽고 한 명 남았어요. 지금 벤시카님. 자, 공격하고 있습니다. 자, 보도록 합시다. 자, 한 명 부활했고, 아, 저, 아이고, 어떡해. 아, 너무 아쉬워요. 질장기 아까 부활하신 분. 아, 죽었어요. 자, 래피드스타님. 자, 한 분 혼자 남아있어요. 지금 다른 분대원들이 부활 때가 지금 기다리는 모습 확인이 됐고요. 아, 지금 어떻게 하는지 일단은 이제 다른 이제 지휘관의 대처도 봐야 되기 때문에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혼자서 레피스타님 혼자서 잘 막고 있습니다. 야, 저희 편 지원 병력들 들어왔고요. 이제 스팟이 찍혔으니까 잠시 빼는 모습이 보입니다. 야, 순항미사일! 순항미사일! 야! 하나, 둘, 야, 이번에도 두 명. 공칠님 순항미사일 명품이요. 딱 쐈 다음에 두 명 이상. 클래스 나오죠. 저희 한국 소대. 야, 장난 아닙니다. 한국 소대 연합. 자, 벤시카님 아까 자, 올라가고 있고요. 자, 이제 타이완 팀이 야, 여기서 쪼고 있는데 잡나요? 아, 잡았어요. 좋습니다. 잡았고요. 정면에 지금 두 명 있는데 못 보고 지금 그냥 들어가죠. 들어갔습니다. 아, 아쉬워요, 아쉬워요. 야, 아, 아, 아까 못 본 게 지금 이제 화근이 돼서 이제 추노 정치로 잡혔네요. 자, 아, 레피스타님 좋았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한 명 잡았고요. 지금 남은 팀원들이 부활할 때까지 혼자 버텨야 돼요, 지금. 자, 버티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요. 네, 이제 위치 신호기 지금 부숴주는 모습이 보입니다. 자, 총으로 부쉈고요. 자, 타이완 팀 한 명 격파. 좀 총대 두 명 격파했고요. 자, 이제 옥상으로 올라가네요. 자, 자, 그 외 중에 이제 저희 편이 다 퍼지는 게 보이고, 타이완 헬기. 네, 저희 편 조셉님이랑 붙는 장면이 나오겠네요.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ock on, lock on 풀렸고요. 자, 에임 쏩니다. 야, 조셉님 이거 명품이에요. 에임이 이거 지금 쐈다 하면 다 죽습니다. 와, 장난 아니. 지금 이게 보셔야 되는 게, 보시면 이제 부사수들이 이제 샷건을 쓰고 있거든요. 파세탄을 쓰고 있는 게 이게 이제 몇 번 쏴주고 에임 총알 두 번 딱 쏘면 이제 저 보병들 다 죽기 때문에 이러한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야, 지금 총 쏘는 소리 들리시죠? 샷건 플레이가 얼마나 중요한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또 순항미사일 가는 게 또 캡처가 됐고요. 야, 또 알파 진영에 딱 오늘 순위 한번 봅시다. 끝나기 십 티켓 전. 야, 딱 계단 안에 쐈어요. 아, 근데 그렇지만 한 명도 잡지 못했습니다. 야, 일 라운드 일 스테이지 여기서 종료가 됐고요. 이제 사백팔십 티켓 차이로 저희 한국팀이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